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밤새 한숨도 못 잤습니다. 눈이 많이 와서 못 만나면 어떻게 하나 그랬는데 눈이 얼마 안 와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눈이라면 아주 지긋지긋해요, 이제. <laughs> 그래도 뭐 눈이 많이 와서 산불이 안 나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아, 여러분 삶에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 맞이하여 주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인의 경건 생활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금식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의 생활 요소를 우리는 의식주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식, 먹는 거죠. 옷은 입지 않고도 지낼 수 있습니다. 집이 없어도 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먹지 않고 사는 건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우리 속담에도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라는 말도 있죠. 그런데 인간에게 있어서 이 가장 중요한 이 먹는 것을 금하는 행위는 어떤 면에서 가장 절박한 표현이기도 하고 또 가장 숭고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금식을 하는 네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회개할 때에 금식을 했습니다. 금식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촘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자신을 괴롭게 한다는 의미도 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식을 하면서 회개를 하는 것은 철저한 낮아짐과 복종을 의미하는 거죠. 사무엘상 칠 장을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모이게 해서 거기서 금식하며 기도한 내용이 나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으로 인해 큰 고통을 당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그 원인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이라는 진단을 내립니다. 그래서 블레셋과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엎드리는 것이 우선이라고 주장한 겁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모이게 해서 하루 종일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음을 고백하게 합니다. 그의 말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회개하고 엎드렸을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평화와 회복을 허락하셨던 겁니다.
둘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삶 속에서 아주 중대하고도 위급한 일을 만났을 때에 금식을 했습니다. 그 대표적 사례가 에스더서에 나오죠. 에스더서를 보면 하만의 모략으로 인해 유다 백성이 몰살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이런 부탁을 합니다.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의 내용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일반적으로 금식은 육체의 소욕을 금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소욕을 넘어서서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결단과 각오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일이 금식인 거죠. 그러니 금식은 적당한 자기 만족을 위해 하는 영성의 수단이 결코 아닌 겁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할 때에 공교회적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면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하는 문제를 놓고 금식하며 기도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파송하라고 말씀하시죠. 안디옥 교회는 한 번 더 금식하며 기도한 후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확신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선교사로 보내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을 보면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금식하며 기도하면 성령의 더욱 강권적인 역사를 우리는 체험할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넷째로 절기를 따라하는 금식 기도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을 보면 이것에 대해서 언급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금식이란 결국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고 자기를 부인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려는 노력이라는 점에서 우리의 삶 속에 무던히 행해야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도 외식의 유혹이 발생된다는 겁니다. 십육 절을 보면 금식할 때에 슬픈 기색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송구한 말씀이지만 신학교 다닐 때 저도 그런 유혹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나 금식 중이야 하고 말하면 대부분 반응이 그래? 대단한데? 금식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금식을 하면 졸지에 대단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단한 사람이 되려고 금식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사순절 기간에는 하루 한 끼 정도 금식을 해줘야 하는 것 같고, 고난주간에는 사흘 정도는 금식해줘야 좀 영성이 있고 신앙적으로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식할 때에는 꼭 수염을 깎지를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왜 수염을 안 깎냐고 물어보면 어, 나 금식 중이야. 그렇게 말하면서 상당한 쾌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너무나 부끄러운 일인데도 그때는 그것이 자랑인 줄로만 생각했던 겁니다. 안타깝게도 바리새인들의 금식도 같은 이유였습니다. 그들의 금식이 일반 백성들에게는 그들의 영성을 판단하는 척도로 여겨졌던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더 많이 금식하느냐 하는 것이 얼마나 더 위대한 영성가가 되느냐로 연결되었던 것이고, 때문에 내가 금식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최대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한다는 강박이 슬픈 기색을 띠는 것으로, 또 얼굴을 흉하게 하는 것으로 왜곡되어서 나타났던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금식에 대한 강권을 받지 않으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금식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간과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게다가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먹는 것은 단순히 생존의 의미를 넘어서 하나의 문화적 활동이고 취미생활이고 관계를 연결시켜주는 굉장히 중요한 매개가 됩니다. 그래서 친밀한 사람과 주고받는 가장 좋은 인사말은 언제 한번 밥 먹자 하는 것이고, 누구를 환대하는 가장 좋은 일은 식사 대접이 되었습니다. 티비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먹방이죠. 때문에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안 먹고 기도하기보다는 잘 먹고 나는 열심히 기도하는 편이 낫겠다 라는 그런 인식론까지 등장하게 되었던 겁니다. 일반적으로 현대인들은 지나치게 많이 먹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많이 먹습니다. 의사들은 그 이유에 대해서 스트레스와 불만족 때문이라고 진단하죠. 사람이 어느 정도 공복 상태에서 먹으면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배가 고프기도 전에 대부분 간식을 먹거나 그저 식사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혈액이 위쪽으로 집중하게 되고 포만감이 커지면서 깊은 사고를 하기 힘들어진답니다. 그리고 고통에 대해서도 둔감해지기 때문에 아주 배가 부르거나 그 이상이 될 때까지 먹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이런 식으로 과식을 하다 보면 어느새 몸은 늘어나게 되고 다이어트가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날씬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강렬해질수록 다이어트를 실현하기가 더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먹는 것이 스트레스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잊어보려고 먹게 되는 것인데, 먹지 않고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이 스트레스 해소하는 수단이 없어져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 스트레스를 위해서 먹고 싶다 하고 생각하는 버릇이 몸에 배어 있는데 막상 먹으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면 또 다른 스트레스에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반동작용으로 새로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오히려 이전보다 더 먹게 된다는 거죠. 결국 악순환의 반복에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때문에 전문가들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이어트 중이니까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하고 집착하면 오히려 우리의 뇌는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더 폭발적으로 먹는 것에 대해 집착하는 반등이 생긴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 이 먹는 것은 우리의 삶의 가치관에 대한 한 단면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근원적인 욕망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쌓아두려는 욕망이 있습니다. 먹고 싶다라는 것만큼 쌓고 싶다는 욕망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의 곡간을 채우고자 하는 욕심이 있었는데 그가 왜 채우려고 했겠습니까? 그것은 곡간에 가득 쌓이는 곡식을 보면서 인간의 어떤 존재론적인 불안과 싸우려고 했던 겁니다. 곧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막연한 삶을 미리 쌓아놓은 곡식을 통해서 흐뭇해지는 인생으로 바꾸어 놓으려고 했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저부터도 주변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노후 준비입니다. 노후 준비. 지금 쌓아놓지 않으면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인가? 사람들은 끊임없이 서로에게 묻습니다. 사실 먹고 사는 문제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것, 우리 모두가 절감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 기회가 있으면 쌓아야 되고, 기회가 있으면 먹어야 되고, 기회가 있으면 가져야 됩니다. 터질 때까지. 그런데 이 내면화된 불안은 나눔의 가능성을 차단하게 되는 거죠. 쌓아두는 것이 지향점이 되는 순간 나누는 것을 우리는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원래 성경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삶의 방식은 일용할 양식으로 대변됩니다. 이것은 쌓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시편 백사 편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은 물론이고 공중에 나는 새와 들짐승 그리고 가축의 먹을거리를 장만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골짜기에서 샘이 솟아나게 하셔서 짐승들을 해갈시켜 주시고 땅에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동물들이 살게 해주시고 바다의 물고기들에게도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시편 백사 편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것들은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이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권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바라고 그리고 바란 것을 먹고 먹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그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영적 권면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이 어디 그렇습니까? 거기에 더해서 쌓아놓아야 되는 겁니다. 쌓아놓지 않으면 불안에 미칠 지경이죠. 그래서 구약 성서학자인 월터 브루그만은 이런 말을 합니다. 불안의 기초가 되는 결핍은 창조의 풍성한 은혜에 격렬히 저항하며 결과적으로 감사를 잃고 착취와 폭력을 불러일으킨다. 시편의 관점에서 이스라엘의 죄는 바로에게서 찾아볼 수 있듯이 불안에 사로잡혀 반이웃사랑의 결과 결핍을 생산한다는 것이다. 반대로 베풀의 이웃사랑은 창조의 풍성한 결실을 통해 관대한 마음을 불러일으킨다. 어려운 말이지만 이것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일깨워주는 성경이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로 구 절을 보면 나옵니다. 말씀은 이렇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할렐루야. 여기에서 우리는 금식이 단순히 음식을 먹지 않는 절제의 행위가 아니라 나눔과 섬김을 위한 것으로 확대 재생산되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금식을 하면 배가 고픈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내 배고픈 그것을 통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배고픔과 헐벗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배고픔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지 깨달아서 헐벗고 굶주린 자들을 위한 실제적 나눔과 베품의 삶이 뒤따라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금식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일입니다. 하지만 금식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서의 나를 되새기는 일만이 아니라 결국은 사람들을 향한 나이기도 합니다. 곧 금식은 사람과 세상을 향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앞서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금식의 사례 가운데 네 가지를 열거해 보면서 공동의 죄를 위해서, 국가적 위기와 어려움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금식했다는 걸 살폈습니다. 이것들의 면면을 보면 결국 나를 위한 것은 일부에 지나지 않고 대부분 이웃을 위하고 공동체를 위하고 나라를 위한 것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금식을 지극히 개인적인 사건으로 인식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금식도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경건 생활이라는 거죠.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한국 교회의 위기는 그동안 교회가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인들을 키워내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고립된 공동체를 만들었던 결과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한국 교인들의 신앙생활을 보면 누구보다도 뜨겁고 열정적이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는데 문제는 이웃에 대해서는 소홀하다 못해 박하기까지 하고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영향력은 형편없다는 겁니다. 개인적인 영성은 충만한데 왜 사회적이고 공동체적인 영역에서는 낙제점일까? 그것은 경건 생활을 지극히 개인적이고 사적인 영역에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경건 생활은 이웃을 향하고 세상을 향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기도하고 구제하고 금식하는 것이 내 안의 사건이나 혹은 교회 안에 머무르는 일만으로 한정되면 안 되는 거지요. 교회 밖을 벗어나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중요한 동력이 되어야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한 번쯤 금식하며 기도해 보신 분들 여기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내 문제가 아닌, 내 문제가 아닌 이웃을 위해 혹은 우리 공동체를 위해 사회와 나라를 위해 정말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각오로 금식해 보신 분들 얼마나 있을까 생각해 보면 찾기 어려울 겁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금식이라는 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어떤 면에서는 이기적인 영성생활에 머물렀던 거죠. 여러분, 이것을 이제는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금식뿐만 아니라 앞서 끊임없이 살폈던 그리스도인의 경건생활, 우리의 기도, 그렇죠? 우리의 구조, 구제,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 넓은 세계를 향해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에만 머무르는 이가 아니라 교회 밖으로 나아가서 세상을 품어낼 수 있는 넉넉한 가슴의 소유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기회 있을 때 더 많이 먹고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쌓아놓자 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 기뻐하는 일 아닙니다. 오히려 내려놓고 절제하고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누고 베풀고 섬겨야 되는 겁니다. 그 섬기는 일을 위해서 우리는 금식을 하는 겁니다. 더 세상의 빛이 되기 위해서 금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영성을 충만하게 채워서 이 영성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경건 생활이 단순히 나 하나의 일깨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일깨움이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열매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